머지않아 사라지게 될 칠보산 기도원의 모습을 기록용으로 담아보기로 했습니다. 아까 보여드렸던 숙소의 모습입니다. 성전 뒤쪽에 있는 숙소입니다. 성전의 뒤쪽 모습입니다. 지금 어두워서 안은 잘 안 보이는데 제 육안으로는 보입니다만 화면에 잘 안 보이네요. 그리고 성전 옆쪽에 있는 숙소의 모습입니다. 좀 가까이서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문이 아주 낡았습니다. 네. 방은 아마 어두워서 안 보일 것 같은데, 이렇게 생겼습니다. 창문이 다 낡아 있죠? 성전의 정면 모습입니다. 오랜 동안 많은 사람들에게 은혜를 주었던 성전의 정문의 모습입니다. 성전 옆으로 식당과 숙소의 모습입니다. 이 지역에 불신자들이 많이 이주해 왔는데 전원주택으로 이 마을이 예수 마을이 되기를 저희는 기도하고 있습니다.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 아멘.